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아이들이 이번에 고삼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대학을 진학을 해야 되는데요. 대학을 진학할 때 늘 신경 쓰는 게 있죠. 어느 학교가 몇 대 몇이냐, 경쟁률 이런 걸 따지지 않습니까? 근데 경쟁률을 얘기할 때에는 그 학교가 어떤 평가로 학생들을 뽑냐면 상대평가로 뽑는다는 걸 얘기합니다. 백 명이 지원해서 이십 명만 뽑겠다. 그러면 성적순으로 상대적으로 공-, 성적이 좋은 아이들 이십 명을 뽑겠다는 얘기죠. 그런데 면허시험 같은 경우는 상대평가가 아니죠. 육십 점만 넘으면 됩니다. 팔십 점인가요? 팔, 이, 이 종은 육십 점, 일 종은 팔십 점인가요? 어찌됐건 일정 점수만 넘으면 됩니다. 이걸 절대평가라고 하죠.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절대평가가 편합니까? 상대평가가 편합니까? 그걸 생각하기에 따라 다르지만 우리가 자신의 그 도덕에 관해서 얘기할 때는 절대평가로 얘기하기를 참 불편해합니다. 내가 착하냐? 아니, 착한 것은 아니다. 내가 성실하냐? 딱히 성실한 것은 아니다. 이게 절대평가의 개념입니다. 그러나 상대평가로 너는 착하냐? 내가 그래도 제법 다른 사람들보다는 낫다. 넌 성실하냐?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는 그래도 조금은 더 성실하지 않겠느냐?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도덕에 관한 한은 절대평가보다 상대적 평가에 더 매료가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의 경쟁 상태는 절대적인 도덕이 아니라 저 사람보다 좀 더 잘하는 것 수준에 이렇게 도달하려고 하죠. 우스갯소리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두 명의 친구가 산에서 곰을 만났습니다. 그러자 한 친구가 운동화끈을 재빨리 다듬어서 매는 겁니다. 그래서 한 친구가 야, 아무리 뛰어도 저 곰보다 빨리 뛸 수는 없어. 그랬더니 그 친구 하는 말이 나는 너보다만 빨리 뛰면 돼. 그러더라는 거죠. 웃을 줄 알았습니다. 안 웃어주니까 민망하네. 이게 상대평가입니다. 곰보다 빠른다는 건 절대적인 거지만 여러 사람들 중에 한 명만, 한 명만 제끼면 되죠. 곰이 그 한 명을 제끼고 나를 쫓아올 리가 없죠. 맨 뒤에 있는 놈 한 놈을 잡을 테니까. 그게 상대적인 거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도덕성을 평가할 때는 과연 절대평가일까 상대평가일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누구보다 그래도 괜찮은 사람, 누구보다 그래도 정직한 사람이라는 것으로 우리에게 천국을 부여하실까? 아니면 너도 어차피 죄인이기는 마찬가지야 하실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평가로 보면 그 기준의 끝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거룩한 것처럼 너희도 거룩하라. 그게 저희의 끝이에요. 우리의 믿음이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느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즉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내어놓기까지 성장해야 되는데 그게 절대평가입니다. 그러기가 과연 쉬울까? 과연 그렇게 성공한 사람들이 있을까? 아니요, 없습니다.
성경에서 하신 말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게 진리입니다. 의인은 없습니다. 정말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인류 역사상 가장 도덕지수가 높다고 불려지는 부처님도 완벽한 도덕을 성취하신 것은 아닙니다. 그도 흠이 있죠. 그래서 인간들 세상에서는 무슨 생각을 하기가 쉽냐면, 도덕적으로 완벽한 것은 지고선, 절대선이라 부르고, 절대선은 유일하게 신밖에 없다. 우리가 절대선을 얘기하려면 그건 오직 신이다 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인간으로서 신처럼 되기는 어려우니까 우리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하려면, 그래도 내가 히틀러보다는 나아. 그래도 내가 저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보단 나아. 이런 생각을 하면서 위안을 얻으려 한다는 거죠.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예배 시간에 일찍 나오신 분들은 예배 시간 지각하신 분들보다 낫다고 생각할 거고, 지각하신 분들은 그래도 나온 게 어디야, 안 나온 사람도 있잖아 라고 생각하면서 위안을 얻을 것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이런 절대도덕, 상대도덕 정도의 개념이 아니라 예수님은 이거를 좀 더 어렵게 만들어 버리셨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마치 십계명을 다시 한번 듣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십계명에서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계명이 나오는데 몇 계명인지 혹시 아십니까? 어우, 대단하십니다. 육 계명입니다. 육체를 살인하지 말라. 그래서 육체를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지 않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살인한다는 것도 사실 쉬운 게 아닙니다. 살인하기 위해서는 상대를 제압할 수 있는 힘도 있어야 되고 그 상대의 생명을 빼앗을 만한 뻔뻔함도 나한테 있어야 되지만 사람은 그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을 죽이는 건 전문 교육을 받아야 되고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두 종류의 사람이 있죠. 군인과 킬러. 그러니 우리는 그 능력이 없으면 차라리 돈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킬러를 고용이라도 해야 되는데 킬러를 고용할 돈조차 없어서 우리에게 살인하지 말라라는 말씀은 참 쉬운 계명입니까? 어려운 계명입니까? 저에게는 너무 쉬운 계명입니다. 전 사람을 죽일 마음이 전혀 없어요. 저는 사형제도도 반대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걸 조금 어렵게 만들어 버리셨어요. 이십일 절 말씀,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들었으나 그거 아니라고요? 이십이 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 대하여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화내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라가 이런 바보 빠가사리라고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리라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돌대가리.
닭대가리, 닭벼슬이 나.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이렇게 써놨습니다. 이 말씀에 의하면 지난 한 주 동안 전 참 많은 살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엄청난 심판을 받아 마땅하죠. 이게 불편합니다. 예수님이 절대평가, 상대평가 중에 절대평가를 놨어. 절대평가 그래 살인하지 마. 누가 몇 명 죽였느냐, 상대적으로 덜 죽였냐, 더 죽였냐가 아니라 아예 안 죽여야 돼. 오케이! 아예 안 죽이겠습니다. 절대적 성취를 이루겠습니다. 그랬더니 주님이 마음으로도 말이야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형제에 대하여 미련한 놈, 나가 뭐 이런 표현들, 뭐 바보, 멍충이, 분노하고 막 심지어는 이렇게 험한 욕설, 뭐 창의적인 욕설들 있죠. 뭐 조카 크레파스 이십팔 색깔 뭐 이런 거 막 쏟아 부을 때 그게 살인이라고 정의를 내어, 내려버리면 우리는 어느 누구도 실제로 사람을 죽인 자보다 더 낫다라는 표현조차 못 쓰게 된다는 겁니다. 절대평가에 도달할 수가 없죠. 이게 사람을 힘들게 합니다. 제가 십 계명 중에서 제일 싫어하는 십 계명이 바로 열 번째 계명입니다. 열 번째 계명. 여러분 오 계명부터 보시면 오 계명은 부모님을 공경하라, 육 계명은 살인하지 말라, 육 계, 칠 계명은 칠칠맞게 간음하지 말라. 다 까먹으셨군요. 팔 계명은 팔팔한 힘으로 도둑질하지 말라. 구 계명은 구차하게 거짓말하지 말라. 십 계명은요, 십 원짜리 하나라도 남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제가 왜 열 번째 계명을 싫어하냐면요, 오 계명서부터 구 계명까지는 객관적인 결과물이 있습니다. 거짓말을 했든지 간음을 했든지 도둑질을 했든지 살인을 했든지입니다. 그런데 십 계명은요, 결과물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십 원이라도 남의 소유를 훔치지 말라 그랬으면 결과물이 있을 겁니다. 안 훔치면 되거든요. 그런데 탐내지 말라 그래요. 탐내지 마라. 여러분, 여러분들 주변에서 정말 욕심나는 거 많지 않습니까? 좋은 차 타는 사람 보면 부럽지 않습니까? 잘생긴 사람 보면 부럽지 않습니까? 이게 다 탐심이거든요. 요즘 여러분, 제가 목사로서 피곤한 게 저보다 설교 잘하시는 분들 보면 마음에 스트레스 받아요. 이게 시기심이죠. 이게 탐심입니다. 근데 지금은 사람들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에이아이랑 경쟁하게 돼버렸어요. 여러분, 챗 지피티라고 하는 에이아이를 혹시 아시는지요? 뉴스에 하도 많이 나오니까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챗 지피티에게 제가 오늘 본문을 주고 설교를 한번 작성해봐 하고 했어요. 그때 얘가 설교를 한 편을 작성해 줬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은 신약성서 마태복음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모은 산상수훈의 일부다. 이 부분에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고 내면의 의로움과 중요, 의로움의 중요성과 실제적인 방법으로 믿음을 실천해야 할 필요성에 대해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러고 나서 이 이십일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각 절을 쭉, 쭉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이러고 얘기합니다. 결론적으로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의 가르침은 내면의 의로움과 실제적인 방법으로 믿음을 살아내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들은 사람들에게 율법에 대한 외적 순종을 넘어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과 연민의 마음을 기르도록 도전합니다. 이러고 설교문을 작성해 줬어요. 이제는 얘랑도 경쟁해야 돼. 사람이 어떻게 에이아이랑 경쟁합니까? 이세돌도 못했어요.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 저는요, 어떤 탐심이 이 안에 들어오냐면 챗 지피티를 제 머리에 집어넣고 싶어요. 실제로 한번 넣습니다. 뭔 소리냐고요? 제가 가리키는 목사님 그룹이 계셔요. 이렇게 복음 설교에 대해서 가르치는 그룹이 있는데 그분 중에 한 분이 복음은 using이 아니라 뭐라고 그랬었죠? 하고 이렇게 질문을 올리셨어요. 그래서 바로 using이 아니라 뷰티풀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의 아름다움을 볼 때 우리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고 말씀드렸더니 우와, 목사님은 챗 지피티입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한 주에 제가 챗 지피티가 한번 돼봤습니다. 진짜라니까 뭐나 이야. 그러니 여러분, 이런 탐심의 문제에 있어서 자유롭지 못하는 한 우린 절대적 도덕에 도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 번도 죽인 적이 없고 한 번도 거짓말을 한 적이 없고 한 번도 남을, 남의 물건을 훔친 적이 없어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로 드러나냐면 죄인으로 드러난다는 겁니다. 죄인으로. 그러니 오늘 지금 첫 번째 하나만 읽었어요. 살인하지 말라만 읽었는데 그 뒤로 가면요, 이십칠 절에 간음하지 말라, 그리고 또, 어, 음욕을 품지 말라, 맹세하지 말라, 이런 말들이 쭉 이어집니다. 다음 주에 또 더 이어서 뭐 보복하지 말라까지 다 쭉 갈 거고, 심지어는 어디까지 갈 거냐면 원수를 사랑하라까지 갈 거예요. 여러분, 원수를 사랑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남편과 아내를 사랑할 수 있습니까? 사랑해야지.
갑자기 공감대가 딱 되죠. 원수 사랑하기 이렇게 힘든 거구나. 예. 원수 사랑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게까지 요구하고 계세요. 그런데 여러분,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의 의미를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봤듯이, 살펴봤듯이 행동을 얘기하는 거였을까요? 아니면 마음까지 포함되는 거였을까요? 마음까지요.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진실한 마음으로. 그게 쉽지 않습니다. 저는 아내가 이거 사줘 그러면 사줄 의향 있습니다. 그런데 당신이 사주고 싶은 거 사줘봐. 사주기 싫은데. 사주고 싶은 거가 없는데. 이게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내는 사준 물건에 고마워하는 게 아니죠. 마음도 없으면서 이런 거 뭐하러 사와 하고 승질 부린다는 겁니다. 그러니 점점 더 뭐가 돼요? 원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나는 죄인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죄인으로 드러나. 그러니 하나님의 법이, 하나님의 도가 내게 전혀 즐거움이 되지 않으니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성경 구절 시편 십구 편 구 절 십 절입니다. 시편 십구 편 구 절 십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라고 써놨어요. 미친 거 아니에요? 상대적인 도덕을 얘기해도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인데 자신 없어요, 사실. 우리가 도덕지수 영부터 백까지 만들어 놓고 네가 오십 이상이냐 얘기할 때 과연 난 오십 이상 맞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래도 나는 법을 지키며 살았으니까 상대적으로 법 안 지킨 사람들보다 내가 좀 더 나아. 여러분, 교도소에 법을 어기고 들어가 있는 사람들과 교도소 바깥에 살아가는 사람들 중 뭐 딱 절반으로 교도소가 오십 퍼센트, 여기 남아있는 사람들이 오십 퍼센트랍니까? 아니잖아요. 교도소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십 퍼센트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교도소에 들어가지 않았으니 나는 오십 퍼센트 넘어가 라고 얘기할 수 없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아무리 노력해도요. 아무리 노력해도 나보다 뛰어난 놈 한 사람은 꼭 있다는 게 절대 진리인 것 같아요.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해도 나보다 공부 잘하는 애 한 명은 꼭 있고요. 내가 아무리 설교를 잘해도 나보다 설교 잘하는 사람 한 분은 꼭 있고요. 내가 아무리 잘생겼어도 나보다 잘생긴 사람 한 명쯤은 꼭 있다는 겁니다. 돈도 마찬가지예요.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아무리 많이 벌어도 나보다 돈 많은 사람 한 명쯤은 꼭 나타납니다.
그러니 이게 흡족할 만큼 어디에 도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주님은 지금 그 끝에 도달한 사람들, 돈 많이 벌고 가장 착하고 가장 훌륭하고 가장 명예롭고 가장 위대한 그 사람도 뭐다? 죄인이다라고 얘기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법이 금보다 더 좋아? 이 법이 어떻게 송이꿀보다 더 달아? 저는 개인적으로 꿀을 안 좋아합니다. 저희 어머니가 꿀이 눈에 좋다고 그랬나? 그래갖고요. 어릴 적에 매일 아침에 꿀차를 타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꿀을 퍼서 먹이셨어요. 꿀을 퍼서 먹였는데 제 생각에 항상 어머니가 가짜 꿀을 사오신 듯해요. 꿀이 아니라 설탕 씹어 먹는 기분이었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꿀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지만 말뜻은 그렇잖아요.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을 거기다 대입해놓고 그거보다 더 맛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 그것이 뭘까 가만히 생각했어요. 참 안타깝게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을 얘기하려니 씁쓸합니다. 김치찌개. 아, 이렇게 머슴 같은 입맛을 지녔는지 김치찌개보다도 더 맛있다. 이렇게 표현한 거랑 같다는 말이죠. 그러니 이 말씀을 우리가 오해한 것일 가능성이 커요. 제 말은 이 말이 뜻하는 바를 우리가 오해했다는 것이 아니라 율법에 대하여, 하나님의 도에 대하여, 하나님의 법에 대하여 우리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아니냐는 것이죠. 오늘 본문 오 장의 십칠 절 말씀을 보십시다. 십칠 절 말씀은 이렇게 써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로다. 완전하게 한다. 어느 정도로 완전하냐? 겉으로 보여지는 것 정도만 아니라 내면의 상태까지. 더 나아가서는 그 일을 행하는 마음의 동기까지. 네가 착한 모습 보이고 싶어서 행하는 거짓된 행동까지도 다 문제 삼는 거죠. 내가 다른 사람에게 선을 행했는데 선을 행한 이유가 아, 나 제법 괜찮은 사람이라는 소리 듣고 싶어서 행한 거라면 그것 역시 죄로 드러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인간이 하는 모든 것은 다 죄 같거든요. 그리고 십팔 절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십계명만 내게 딱 갖다 대도 나는 열 번째 계명에 걸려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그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맹세하지 말라까지 쭉 갖다 대면서 욕하고 미련한 놈이라고 말하고 분노했던 것까지 다 살인한 거야, 음욕을 품은 것까지 다 간음한 거야 라고 들이대면 살아날 길이 전혀 없는 것이죠. 이럴 때 필요한 게 있죠. 도덕을 포기해버리는 겁니다. 어차피 못 지키니까. 어차피 못 지키니까 도덕을 지켜갖고 예수님한테 칭찬 듣긴 글렀으니까, 그렇다고 우리가 용기를 내서 백체, 지체 중 하나를 잘라버릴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죠. 이십구 절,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이거 못하잖아요. 잘라버리라. 이거 못하잖아요. 그러니 뭐하고 사는 수밖에 없냐면 포기하고 사는 수밖에 없죠. 그리고 성경을 멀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결코 송이꿀보다 달 말씀이 아닌 거예요. 그냥 니들만의 세계야 이렇게 하고 말아버려야죠. 그런데 어느 순간인가 전 이 말씀이 너무 좋은 말씀으로 와 닿았어요. 저 정말 송이꿀보다 더 달다는 것을 막 혓바닥에서 막 단맛이 막 느껴지도록 막 경험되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었어요. 뭐 때문에 그랬냐면요. 여러분, 우리는 상대 도덕이든 절대 도덕이든 도덕을 지켜서 구원 얻을 수 없는 존재라는 게 진리예요. 그러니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구원자가 필요한 거예요. 할머니에게 도시락을 갖다 주러 갔던 빨간 망토 차차가 늑대를 만났으면 늑대를 싸워 이길 만한 힘을 기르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 빨간 망토 차차를 구원해 줄 키다리 아저씨가 필요한 거예요. 무슨 빨간 망토 차차가 중국 무법, 무법? 무술소년. 왜 무술소년은 무법이라고 그래? 무술소녀가 아닌 다음에 늑대를 어떻게 해치겠습니까? 그러니 키다리 아저씨가 등장해서 때려잡아줘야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 때 우리의 죄가 너무 커서 도저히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을 땐 죄를 안 짓는 방법을 배우는 게 아니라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줄 키다리 아저씨가 필요한 거죠. 그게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친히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우리의 죄가 다 해결됐습니다. 우리의 죄란 십계명에서 말하는 그 죄요, 하나님의 도와 하나님의 법이 말하는 그 죄요.
그런데 어차피 용서받을 거라면, 어차피 용서받을 거라면, 만약에 어떤 갑부가 나타나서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빚을 제가 다 갚아드리겠습니다 라고 말, 말한다면 그 나의 빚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정의를 바르게 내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은행에 빌린 돈만 빚이다 그러면 은행 담, 은행에 빌린 돈만 이렇게 해결해 주면 되죠. 그런데 그 돈 많은 갑부가 뭐라고 그러냐면 빚을 좀 더 확대해서 생각해 보십시다. 당신이 차용증서를 쓰지 않고 빌린 것까지 포함해서 빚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여러분 빚이 많아지는 거거든요. 은행 대출만 빚이라고 그랬을 때는 빚이 비교적 작은데 친구한테 빌린 것까지 빚이라고 그러면 빚이 늘어난단 말이에요. 근데 빚이 늘어나는 것이 기쁩니까? 슬픕니까? 빚을 다 갚아준다는데. 내가 지금 뭘 원하는지 알잖아요. 설교 끝내야 될 거 아니에요, 빨리. 기쁘죠? 빚이 늘어났는데 기뻐. 그런데 이 빚 갚아주는 사람이 또 무슨 얘기를 하냐면 빚의 개념을 좀 더 확장하십시다. 친구한테 차용증서를 쓰지 않고 빌린 것 말고 플러스 친구한테 얻어먹은 것들, 친구한테 도움을 받았던 것들까지 전부 다 빚이라고 하십시다. 그래서 여러분이 내가 갚아줄 건데 어느 정도로 갚아줄 거냐면 친구한테 얻어먹은 것만큼 사줄 수 있게, 친구한테 도움을 받은 것만큼 그 친구를 도울 수 있게 그 빚을 다 해결해 주겠습니다. 그럼 빚이 엄청 늘어난 거예요, 지금 내가. 빚이 엄청 늘어났는데 마음이 기뻐요, 막. 어, 그것까지 해결해 준다고요? 와, 그럼 이쯤에서 만족하려고 했는데 이분의 생각이 우리의 생각과 달라요. 이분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크고 넓어요. 뭐라고 그러냐면요, 빚의 개념을 좀 더 확장하십시다 이럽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앞으로 자녀 키우는데 필요한 저 교육비, 양육비 있죠. 그리고 당신이 갖고 싶어서나 갖지 못한 것들 있죠. 그런 것들까지 다 빚이라고 하십시다. 여러분이 부모님한테 못해드렸던 마음의 빚도 있으시죠. 그것도 다 빚이라고 하십시다. 제가 다 갚아드리겠습니다. 그분의 갚아주겠다는 말만 없으면 네가 빚이 얼마나 많은지 내가 증명해 보이겠어. 너 부모님한테 못한 것까지 다 마음의 빚까지 빚이야 라는 말이 짜증스럽지만 갚아준다고 말만 하면, 갚아준다고 하면 부모님한테 못한 것까지 마음의 빚까지 전부 다 빚으로 규정지어 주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겠냐는 거예요. 제 말뜻을 알아들으셨으면 아멘 한번 해주실래요? 이게 겉으로 드러나는데 죄만 해결해 주겠다는 게 아니라 주님이 뭐라고 그러냐면, 야, 죄의 문제를 좀 더 촘촘하게 만들자. 그래서 네가 행한 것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품었던 것까지 다 죄라고 규정 지어서 내가 해결해 줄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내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내 죄가, 그것을 나 죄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가만히 보니까 죄 맞네요. 내가 착한 일 한다고 행한 거지만 사실은 내가 사람들한테 칭찬 듣고 싶어서 행했던 것들도 다 죄가 맞네요. 주님 이것까지 다 해결해 주신다니 너무 감사하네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주님의 말씀이, 주님의 법이, 주님의 도가 촘촘하면 촘촘할수록 그 앞에 서는 순간 나는 죄인 중에 죄인으로, 죄인 중에 죄인으로, 죄인 중에 괴수로, 어마무시한 괴물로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그 여호와의 법과 도가 순금보다 더 귀하게 느껴지고 송이꿀보다 더 달게 느껴지더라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 예수님이 하시는 이 모든 완전하게 만드시는 율법, 일 점 일 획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만드시는 이 견고한 율법, 이것이 우리에게 송이꿀 같은 말씀이 되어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 송이꿀 같은 느낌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걸 전하고 마치려고 하는데, 여러분, 주님이 하신 말씀을 보면 이 세상에 죄인이 아닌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죄인이 아닌 사람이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옆 사람 좀 더 착해 보이죠? 똑같은 죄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보시기에 제가 그나마 신앙이 좀 더 나아 보이죠? 어차피 똑같은 죄인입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저 사람들의 형편이 여러분들 좀 더 나은 것 같죠? 어차피 하나님의 심판 아래 다 죽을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하기가 쉽냐면, 다른 사람들을 보며 주눅들 필요 없다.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만 바라보면 충분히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뻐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너의 잘못된 행위들에 대하여 한탄하기보다 너를 위하여 십자가를 진 나를 바라봐라. 세상의 사람들의 잘난 모습들 바라보며 열등감 느끼지 말고 나를 바라봐라. 그러면 너는 아무 죄 없는 순결하고 깨끗하고 완벽한 자가 되어 하나님 앞에 서게 되리라.
그게 너무 좋아요. 이 말씀이 딱 머릿속에 박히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정결한, 정말 정결한 신부가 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여러분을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는 수준으로 완벽하게, 깨끗하게, 정결하게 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들여다볼수록 우리 안에는 정말 더러운 것만 가득 차 있는 것이 그냥 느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도 좀처럼 실천하지 못하는 우리의 죄악들이 우리를 날마다 저 죽음의 문턱 앞에 끌고 갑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율법이, 하나님의 도가, 하나님의 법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하고 또한 내 입에 단 말씀이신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문제들을 주님이 해결하신다면 내가 죄인으로 드러나는 것이 어찌 두렵겠습니까? 내가 그렇게 드러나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하고 정결한 신부가 될 수 있다면야 얼마나 행복한 일이겠습니까? 주여, 세상 사람들과 비교하지 아니하고 나를 정결하다 하시는 주님 바라보며 나를 단장한 신부같이 바라보시는 주님 안에서 기뻐하며 살아가는 예향의 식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